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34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134편 1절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시편 134편 1절로 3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여호와의 종들아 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의 마지막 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밤입니다. 저녁입니다. 그런데 과거 순례자들은 성전에 올라갈 때에 밤이나 낮이나 성전을 향해 올라갔습니다. 그곳에서 캄캄한 밤임에도 불구하고 등불을 밝히며 봉사하고 있는 레위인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들은 밤에도 성전에서 봉사하고 있는 레위인들을 보면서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라고 부르며 반가워하고 있는 모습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종이란 어떤 사람들을 말합니까? 종이란 주인에게 매여 있는 사람을 종이다 라고 부릅니다. 주인에게 매여 있다라는 것은 종에게는 자유가 없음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주인의 뜻에 따라 순종하기 위해서 자신의 자유를 포기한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이 바로 종이라는 사람들입니다. 본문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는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가 하나님의 종이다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34편 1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예외 없이 하나님의 종들이다라는 사실을 인식해야 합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자녀이기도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기도 하며 하나님의 종이기도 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자녀로서의 일이 있는 것이고 백성으로서의 일이 있는 것이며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일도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교회에서 성경 공부를 많이 합니다. 성경 공부는 일종의 제자반이다, 제자화라, 제자화다 이렇게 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일을 많이 가르칩니다. 하지만 자녀로서의 일, 백성으로서의 일, 그리고 종으로서의 일은 잘 가르치지 않는 단점이 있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본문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으로서 여겨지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해 어떠한 자세를 가져야 한다고 권면하고 있으며, 그러한 종들에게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가 무엇이라고 증거하고 있는 것일까요? 첫째로 종들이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소를 향해야 한다. 하나님의 종들은 하나님이 계신 성소를 향해야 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시편 134편 2절 상반절을 보니 성소를 향하여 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종들의 시선은 반드시 항상 주인을 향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인의 말과 주인의 뜻을 잘 헤아리기 위해서는 늘 주인을 바라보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개념은 다르지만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비서라는 직책이 있습니다. 이들은 항상 자신이 지원해야 하는 상사를 향해서 온 관심을 기울입니다. 일정을 관리하고 이미지를 관리하며 일에 지장이 없도록 심기까지 살펴가며 일을 보좌합니다. 관련된 정보를 수집하기도 하고 분석하기도 하며 보고합니다. 온갖 잡무를 처리하기도 합니다. 무엇보다도 비서는 부지런하고 지혜로워야 합니다. 물론 고대의 종이라는 사람들이 오늘날 비서라는 사람은 분명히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지점이 같이 있다는 것입니다. 과연 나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잘 살피며 우리 가정과 직장과 교회의 사역을 잘 감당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내 마음과 내 뜻이 앞서서 주인 되신 하나님의 일을 망치고 있지는 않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기를 살피지 아니하고 나의 뜻과 나의 계획을 우선하여 처리하고 있지는 않은가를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종이다라는 인식이 있다면 우리의 시선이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살펴 준비하고 부지런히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에서 많은 문제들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살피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종이라는 인식이 없기 때문에 교회를 사유화하고 가정에서 왕노릇을 하고 직장과 사역에서 자신의 뜻과 계획을 이루기 위해 밤새 부지런히 일을 하면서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입니다 라는 궤변을 늘어놓는 악한 종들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 시온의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종이다 라는 인식을 깊이 가지시고 교회와 가정과 직장과 사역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찾으며 오직 주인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둘째로 손을 들어야 한다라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시편 134편 2절의 하반절을 보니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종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들어야 합니다. 성소에서 손을 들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종된 자들의 본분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단순히 손을 들고 찬양하는 자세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손을 든다라는 것의 의미는 우리의 입이나 말로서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온 몸을 다해 행동으로 찬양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윗도 성소를 향해서 손을 들고 부르짖으며 기도했습니다. 모세도 손을 들고 기도할 때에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남자들에게 권면하기를 손을 들고 기도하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디모데전서 2장 8절에 보니 이렇게 증언합니다. 그러므로 각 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남자들에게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하라. 그러니까 그의 손을 가지고 다투고 분쟁하지 말고 그의 손을 하늘을 향해 들고 기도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처럼 종들은 입으로 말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으로 일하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입으로는 말로는 순종하면서도 행동으로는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스스로가 하나님의 종이다라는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자신은 주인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이 주의해야 할 것은 바로 기도하는 것, 기뻐하는 것, 감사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종들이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주인의 명령이요 주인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종된 자들은 말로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이것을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짜 종들은 기도하지도 않고 기뻐하지도 않으며 감사하지도 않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로 18절에 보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의 비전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는 믿음 공동체, 항상 기도하는 소망 공동체, 모든 것에 감사하는 사랑 공동체, 그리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성도가 행복한 교회가 바로 우리 교회의 비전인 것입니다. 이렇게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주목하는 자, 말과 행동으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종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하늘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시편 134편 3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멘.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종된 자들로서 오직 하나님만을 주목하여 바라보시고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따라 순종하는 시온의 성도님들이 다 되어 주인 되신 하나님이 주시는 큰 복을 이 시온의 땅에서 받아 누리시는 지혜롭고 부지런한 하나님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시온의 백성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제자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하나님의 종들이라는 사실을 깊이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아 그 뜻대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손을 하나님 앞에 높이 들고 우리의 말과 우리의 입으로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행동으로 믿음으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하나님의 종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면 천지를 지으신 우리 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신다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믿음으로 순종하며 아멘으로 나아갈 때에 오늘도 하늘문을 여시고 영적으로나 물질적으로나 무엇으로나 부족함 없도록 채워주시는 하나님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이한 일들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 능력 부어주시어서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Singing songs of high praise, we are coming to you, dancing before your throne.